인간의 지식, 지난 한 육천 년 동안 이 땅에 살면서 사람들이 모아놓은 지식, 지식이 이제 축적이 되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마지막 때 급속도로 소위 과학이 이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느 면에서 과학이 아니라 지식의 축적이에요. 지식이 축적. 예. 자, 이렇게 돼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대다수 인간들의 생각은 과학을 통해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예, 이런 지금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신문 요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라고 한 사람이, 예, 제가 보니까 좋은 사람이에요. 예, 좋은 사람, X를 통해서 아, 이 사상의 자유, 말할 수 있는 자유를 터놨으니까 얼마나 좋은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좀 꿈이 좀 야무진 것 같아요. 화성에 가서 사람이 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야 되겠다. 예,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예, 물론 안 되겠죠. 예, 그래도 어쨌든 지금 스페이스 X 회사에서 어, 가서 보니까 제목이 스페이스 X가 회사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예, 화성에다 사람을 좀 옮겨놓고 살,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제목이 젓가락 팔로 로켓을 회수했다 이렇게 이제 나오면서 재발사 준비 시간을 한 달에서 한 시간으로 단축했다. 뭐 이런 그 뉴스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이제 한번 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마치 공상과학 에스에프 소설 같은 세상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 같은 일이 일어나면서 이게 시월 십오일 날 정말 엔지니어링 역사에 획을 긋는 그런 사건이 이제 생겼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 한번 가서 보시면 이게 이제, 아, 우주 왕복선 발사하는 발사대, 그 다음에 이제 우주 왕복선, 이제 이런 그림입니다. 저 발사대가 높이가 백사십오 미터예요. 여기에서 그 옆에 보면 우주 왕복선이 있고 밑에 이거를 아, 부스팅해서 위로 추진해서 올리는, 아, 이런 그 두 개가 지금 결합이 돼 있는 우주 왕복선, 예, 우주 발사체가 이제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그 다음 그림 가서 보시죠. 예, 그럼 요게 이제 우주 왕복선이에요. 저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예, 이게 높이가 오십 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물론, 예, 연료를 가지고 이제 추진해서 뭐 달도 가고 화성도 가고 이제 제가 왔다가 돌아오고 왔다가 돌아오고 이제 하는데 쟤를 한 번에 못 보내요. 그래서 지상에서, 예, 얘를 부스팅 해갖고 위로 올려주는 이와 같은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 다음 거 보시죠. 장치가 밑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이 장치의 이름이 너무 무겁다 그래서 이름이 Super Heavy. Super Heavy예요. 너무 무거워요. 예, 높이가 얼마쯤 되냐? 칠십일 미터인가 돼요. 예, 그래갖고 이 두 개를 합쳐놓으면 무게가 오천 톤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개, 이 무게가 오천 톤짜리를 쏴서 그래서 지금 올리는 거예요. 자, 어떤 일이 발생했나 한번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왕복선의 이름이 스타쉽이에요.
Vehicle is pitching downrange.
자, 이거 뭐 쏜 거는 뭐 여태까지 많이 쐈으니까,
Hot for booster clutch.
예, 삼 분 만에 저 발사체 밑에 있는 저 슈퍼 헤비 쟤를 딱 이렇게 잡는 거죠. 젓가락 팔을 사용을 해서. 자, 이걸 보고 지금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금 지르는 거예요. 이걸 보고. 자, 이거 잠깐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이제 발사체가 이제 올라가면 밑에 있는 저 슈퍼 헤비 이쪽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해서 발사가 돼서 한 삼 분쯤 지나면 고도 칠십 킬로미터 여기에서 일 단하고 이 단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왕복선 떠나고 저 밑에 있는 거 엄청나게 무거운 저놈은 지금까지는 떨어져서 바다로 가든지 사막으로 가든지 하니까 저걸 다시 사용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된 거를 이번에 어떻게 한 거냐. 분리가 돼서 얘가 막 떨어지잖아요. 자유낙하할 때, 예, 여기 발사대 근처에 오게 되면 다시, 예, 다시 화염을 분사해서 그래서 속도를 조절해 갖고 그래서 얘를 꽉 잡은 거예요. 잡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높이가 칠십일 미터, 높이가 칠십일 미터, 직경이 구 미터, 무게가 원래 연료까지 실으면은 삼천칠백 톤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아파트로 따지면은 아파트 한 이십오 층 되는 그놈을, 그놈이 쭉 내려오는 거를 팔이 가서 딱 잡은 거예요. 팔이 가서 얘를 딱 잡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또 다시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날 또 얘 사용해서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할 수 있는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예, 이전 같으면 이거 다 가서 어디 가서 회수해야 되고 하고 그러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공중에서 내려오는 거를 예, 재점화 해가지고 그래서 딱 잡아갖고 그래서 그 다음날 또 다시 집어넣고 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예, 이제 이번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가 이제 만든 거예요. 그 밑에 여러분 사람들 환호하는 거 봤죠? 다 할 수 있구나, 이제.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지금 과학 만능주의 이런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 인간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예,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가 꿈을 꾸면 그거 그대로 다 할 수 있다. 예, 다시 말해 내 생각이 진리고 내가 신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예, 이러한 그 초첨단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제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이런 생각, 저런 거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니까 예, 우리 기독교의 절대 진리, 절대적인 하나님 이런 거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다 신이 될 수 있고 내 생각이 다 진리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예, 진리라고 하는 건 없고 다 상대적인 거다. 이런 생각이 그냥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팽배한 거예요. 공산주의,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지금 진화론, 그 다음에 과학 만능주의 이런 게 이제 퍼져나가면서 절대적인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그냥 온 세상 사람들의 뇌리 속에 지금 박히고 있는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그래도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은 아, 그래도 어려움도 겪고 고난도 겪고 이러면서 이 고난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도 찾고 이러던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아이들은 고난과 고통, 뭐 가난한 거 뭐 이런 거는 아예 거의 보지 못합니다. 거의. 예. 상대적인 빈곤이 있어도 절대적인 빈곤은 완전히 벗어나서 전 세계 지금 뭐 칠 위, 십 위 가는 이런 나라가 지금 된 이런 상태예요. 예, 그런데 그 아이들이 낳을 또 아이들, 여러분의 손자, 손녀는 진짜 더 이런 거 예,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예, 전 세계 팽배해 있는, 학교 가면 그런 얘기 듣고 모든 아이들이 다 그렇게 하고, 예, 이런, 이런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정말 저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이 성경, 이 성경이 절대적인 진리인가? 여러분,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면 하나님 믿을 필요 없습니다.